화장실 청소를 하자. 그럼 그렇지. 화장실 청소를 하면 바로 와야지. 자고 있다가 왜 갑자기 왔어? 나와라. 나와라. 아이고. 아, 요게 좀 촘촘한 것도 있어야겠는데? 요리를 해볼까?
응.
그거는 왜 들고 있니? 거기다 내려놔. 호일을 깔아주고 소금을 깔자. 오늘 새우 한번 먹어보자. 이거 새우 먹을 수 있어?
응. 아빠 아기.
음. 음.
아기.
알았어, 여기다 놔둬.
응. 밥, 밥도.
어, 잘 익었다.
엄마 아기.
음.
먹어봐봐.
아기. 아기.
그거는 매운데?
뭐 고추장에다 찍은 거야? 한번 먹어봐봐. 어때? 매워? <laughs>
엄마, 응.
새우 잘 먹네.
엄마는 이거지.
한번 맛을 볼게요. 아빠는 초고추장. 음, 한 잔 해야겠구만. 아,
어우, 잘 까진다.
음.
아빠 드세요.
어우, 잘 깠네?
음!
아들도 먹고.
응? 아빠 다 깠어.
딸은 안 먹어?
응.
아빠만 주는 거야?
응. 이.
딸은 먹지 않으니까 아빠가 대신 먹을게. 그러면은
응. 그치.
듬뿍 찍어서. 음, 맛있다. 새우를 우리끼리만 먹기에는 다슬이한테 좀 미안하잖아요. 고양이나 강아지에게는 소금이 좀 쥐약일 수 있으니까 물에다 삶아주겠습니다. 새우는 딱 한 마리만 하자. 맹물에다가 삶아줄게요. 이 새우를 집어넣고 불을 꺼주고. 음, 잘 익었어. 네. 응? 새우 냄새 맡고 흥분했네. 이게 껍데기가 좀 딱딱하니까 이것까지 주면은 목에 걸릴 것 같습니다. 껍데기는 까서 주도록 할게요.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은 가끔 가다가 이렇게 새우를 간식으로 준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삶았으니까 통으로 주는 것보다 잘라서 줘야겠다. 막걸리 그릇에다가 먹기 편하게. 새우 한 마리를 잘랐더니 그렇게 양은 많지 않습니다. 어우, 좋아하네. 또 우르렁거린다. 요즘에 새우 가격이 좀 저렴한 것 같아서 우리 가족도 먹고 다슬이까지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어우, 잘 먹는다. 벌써 다 먹었구나. 깨끗이 먹었습니다.
아까 보려고. 여기 안에서 스크래처도 하고 자는 건가 봐. 그치?
맞아.
됐어?
오, 됐어.
이렇게?
관심을 보였어? 어? 바로 들어가? 이야, 진짜 놓자마자 들어가네. 좋니?
안에 들어가서 하네. 편하게, 그치, 그치. 만약에 안 오면 요걸로 유인해도 되겠어, 들고.
<laughs>
다슬아, 너는 안 시끄럽니? 난 너무 시끄러운데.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Baby, keep the light on for me, I'm coming home. No, I got you forever wherever I go. I feel like I'm high. Oh, and I wouldn't change the way you got me jumping through hoops. All the wishes in the world and I wish for you. I feel like I'm dying. Oh, and I found heaven in your eyes. Tell me it's all mine, holding on too tight. You're like a neon sign in a starless night, showing up so bright. Can't get over how you talk to me, like I'm all you ever gonna need. Seeing colors that I've never seen. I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아빠가 안 올 때는 도망가는데 가만히 있네?
왜 난, 나랑 가만히 있어?
좋은가 봐.
나도 좋은데.